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이제 그 병원 진단검사, 어떻게 보면 이제 정밀 검사죠. 정밀 검사를 이제 꼭 해야 할까, 말아야 할까, 답 없는 딜레마라고 제가 적었는데, 필요한 검사죠. 필요한 검사고, 상황에 따라 좀 다르게 이해를 하셔야 되는데, 제 회원 중에 목하고 등 쪽에 엄청 불편한 통증이 생기고 그게 너무 오래돼서 해결이 안 돼가지고 오신 분이고, 그분이 이제 저한테 오셔서는 3일 만에 통증을 해결을 했습니다. 해결을 하고 이제 괜찮아지고 유지도 돼서 이제 운동으로 이제 넘어가면 되는 상태가 됐는데, 미리 그때 아플 때 예약해 놓은 이제 병원에 진료 예약이 돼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정밀 검사를 해보는, 특히 목 부위를. 그래서 저는 이제 이미 좋아진 상태이기 때문에 그냥 취소하고 그냥 쓰셔도 된다고 얘기를 했고요. 근데 이분 같은 경우는 그래도 한번 예약을 해놓은 거니까 확인을 해보고 싶어 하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제 굳이 확인해 볼 필요가 없다고 얘기한 이유는 이분 같은 경우도 통증이 처음 오신 게 아니라 이전부터 계속 한 번씩 생겼고 그게 이번에 심해진 상태고, 그 심해진 상태라면 결과적으로 보면 좋은 얘기가 나오지는 않을 것 같아서입니다. 같아서고, 그래도 이제 우리가 진료를 봐서 확인을 해야 되지 않나 생각할 수도 있는데, 그게 맞긴 합니다. 맞긴 한데 이미 좋아진 상태를 이제 만약에 안 좋은 얘기를 듣게 되면 보통은 그 상태를 이제 자기가 인지하게 되고 그 상태가 그때부터는 그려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분 같은 경우도 이미 좋아져서 그 통증에서 벗어났는데 진료를 보니까 5번, 6번 디스크, 경추 디스크 탈출증이라는 진단을 받고 병원에서는 좀 심각하게 얘기를 한 거죠. 상태가 좋진 않다. 그래서 이미 좋아졌지만 이제 불안감이 다시 생기게 되고, 그 불안감으로 크게 달라진 건 없거든요. 달라진 게 없는데 본인 이제 생각에 이제 사로잡히는 식으로 목에 대한 불편감이나 좀 조심을 오히려 하게 되는. 그러니까 만약에 몰랐다면 그냥 쓰셨을 거고 아마 통증 줄었으면 그냥 잘 썼을 건데, 알고 나서부터는 조금 더 아마 생각이나 고민을 많이 해야 되는 상태가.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요즘에 통증 관련 책에서 많이 얘기를 하는데요. 통증이 이런 구조적인 원인하고 연관이 없다는 내용들이 엄청 많습니다. 그러니까 실험을 했는데 통증이 없는 인구를 대상으로, 지금 허리 통증이 없는 사람들을 대상으로 나이대별로 쭉 검사를 했더니 거의 뭐 50대, 60대는 한 80%가 디스크 손상에 관련된 정도로 높은 불안정성을 가지고 있다. 그러니까 통증이 있는 사람보다 더 심한데 이분들은 통증을 못 느끼고 쓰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결국엔 이 구조가 통증을 일으키는 거랑 이제 연관성이 크게는 없다고 봐도 무방하다. 이렇게 이제 좀 밝혀지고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우리는 결과적으로 이렇게 진료를 보다 보면 그 결과를 이제 알게 되면서 통증이 더 심해지는 경우가 요즘에 생기고 있고요. 대부분이 그럴 거고. 그리고 병원 진단을 일단 받게 되면 좋든 안 좋든 결과를 들었을 때 안 좋다 하면 그 안 좋은 상태가 개선이 되면 좋은데 지금 현재의 그런 치료법들은 생각보다 그런 개선이 잘 일어나지 않습니다. 치료를 해보신 분들은 알게 되겠지만, 그래서 통증은 있는데 상태는 더 안 좋은 상태를 이제 듣고 생각을 하게 되면 그때부터는 아마 좋은 생각을 가지고 가지는 않을 거거든요. 그래서 참 이 이제 진단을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 부분에서는 특히 이 회원님 같은 경우에서는 저는 이제 그런 부분을 좀 알기 때문에 굳이 이제 그거를 막 찍어서 정확한 상태를, 안 좋은 상태를 알고 갈 필요는 없다는 거죠. 그리고 대부분이 상태가 좋지 않지만 잘 쓰고 있는 분들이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을 좀 봤을 때 통증에서 이제 조금은 벗어나기가 힘들어지는, 그래서 이런 구조적인 문제랑 통증을 연관시키는 거를 조금은 다르게 보셔야 되고, 그렇기 때문에 그 진료를 본 거에 대해서 그 상태라 해서 너무 또 심각하게 받아들일 필요는 없는, 그러니까 주변에 다른 분들도 상태가 좋진 않지만 잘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분도 30 초반인데 지금 이제 뭐 우리 5, 6번 디스크가 탈출되면 만약에 40대, 50대, 60대가 됐을 때 어떻게 될까를 먼저 생각한다면 막막하죠. 근데 지금 현재 5, 60대, 70대 쓰시는 분들을 보면 아프신 분도 많지만 잘 쓰는 분들도 많습니다. 특히 관리하시고 운동하시는 분들은 잘 쓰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크게 걱정 안 하고 쓰셔도 된다는 거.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조금 알려드리려고 내용을 준비를 했습니다. 네, 이상입니다.